산 자는 거짓을 말하고 죽은 자는 진실을 얘기한다. 이게 현실이야. 이게 무슨 말입니까? 살아있는 자는 대부분 거짓말을 너무 한다는 거예요. 죽은 자, 왜? 죽었는데 더 이상 거짓말을 할 수가 없잖아요. 그 마지막 진실한 것은 죽음 그 상태, 그 자체만이 진실을 얘기한다는 거예요. 참 무서운 이야기입니다. 젊은 사람들이 어느 때부터 그러죠. 헬 조선. 아, 말을 왜 이렇게 하는지. 지옥이에요? 뭐 이렇게 엠포 세대, 뭐 여러 가지 말을 하지만은 이렇게 헬 조선까지 이야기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세상은 별 수 없어요. 그냥 광야입니다. 아무리 화려한 곳에 모든 것을 다 누리고 산다 해도 우리의 인생은 광야. 이스라엘 사십 년 광야에 살았던 것처럼 그냥 그게 인생이에요. 이 풀 한 포기 자라기 어려운 광야에서 사람들은 거짓은 선택이 아니에요. 필수 과목으로 여기는 거예요. 예? 이런 어려운 풀 한 포기 자라지 않는 광야에서 어떻게 살아가냐 이 말이에요. 그러니 거짓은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. 실제로 예수님도 광야에서 사단이 세 가지 시험을 받았습니다. 오늘식으로 어, 이것을 조금 해석한다면은 우리를 유혹하는 것은 뭐냐? 의식주, 존경, 소유. 아, 여기에 걸려 넘어지지 않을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? 만약에 우리가 의식주, 존경, 소유 이러한 시험을 잘 선방했다 해도 이제 나이가 들면 저도 마찬가지예요. 이 소변이 자주 마려워요. 근데 알고 보면은 그렇게 마려운데 실제 소변 눌 때 보면 양이 많지가 않더라 이 말이에요. 뭐 정상적인 소변 양이 컵 한 컵 정도라고 해요.
이렇게 넘치게 나온다면 좋겠지만은 이게 양이 되지도 않는데 왜 어, 그런 소변 보고 싶은 느낌이 듭니까? 다 거짓 신호라는 거예요. 응? 그런데 이런 오줌 마려운 거짓 신호도 참 괴롭죠. 자다가 이 느낌이 들 때 잠이 깨니까 얼마나 짜증납니까? 근데 이거와 비교 안 되는 게 뭐냐? 우리를 더 최악으로 모는 게 중독으로 이끄는 그런 느낌, 사인들입니다. 각종 신호, 어? 도박, 쇼핑, 게임, 성, 사람마다 그 중독되는 분야가 다 틀려요. 어떤 사람은 낚시, 어떤 사람은 자동차에 미쳐가지고 뭐 이제는 다른 거 생각하지 않아요. 여러 가지 우리를 중독하게 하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, 일 예를 들어 이 도박 중독 인구가 저도 통계를 보면 깜짝 놀랐어요. 이백삼십칠만 명이라는 거예요. 오, 이 정도나 많을 줄 몰랐어요. 예? 우리가 알게 모르게 아, 이런 도박이야 나쁘다는 걸 딱 알기 때문에 어? 걸린 사람도 죄의식을 갖지만은 나머지가 문제죠. 오히려 드러나지 않는 것들. 우리가 왜 중독이 되냐면은 이 원시적 뇌, 도파민에서 즉각적인 쾌락 보상이 주어질 때 사람들은 거기에 탐닉하면은 마치 음식할 때 조미료를 자꾸 자극적인 조미료를 넣으면 넣을수록 이제 입에 거기에 적응돼 가지고 아주 좋은 걸 넣어줘도 맛이 없다고 말을 합니다. 바로 이 도파민 중독자, 예? 뭔가에 중독되었다는 거, 그것이 천국인 줄 알아요. 그것이 마치 인생의 목적 같아요. 거기서 못 벗어납니다. 벗어날 생각을 안 해요. 이 도파민 중독자의 문제는 이렇게 큰 자극을 맛보면은 작은 자극, 뇌가 반응을 안 해요. 하지만 진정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감사를 느끼게 하는 것은 큰 자극이 아니라 작은 사소한 자극인데, 거기에 행복이 있는데 그런 작은 일상 행복이 다 사라져요. 그리고 자꾸 도피하려고 합니다. 자기가 해야 할 것을 벗어나려고 합니다. 이런 거짓 신호가 나타나면은 우리는 선택해야 돼요. 내가 저항할 것인가, 아니면 오히려 위기가 기회라고 말하듯이 창조할 것인가, 저항인가 창조인가, 그것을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. 왜요? 그게 우리 인생이 만들어지니까요. 오늘 필요한의 사진은 아, 저 삼척 고촌이라고 거기 고촌교회가 있어요. 아, 국내 선교부 어, 제가 맡으면서 거기에 이제 학원 선교회에서 그 교회에서 에, 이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. 이건 휴게소 바로 그 교회에서, 여기도 삼척에서 한 이십 분이나 들어가는 산골인데 저 가운데 있는 여자 목사님이 얼마나 열심히 전도를 하는지, 왼쪽에 있는 두 남자 또 오른쪽에 세 번째 다 캠퍼스 간사들입니다. 그들과 어, 선교를 위하여 간담회를 했습니다. 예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